제가 요새 양산형이 많습니다. 양산형이 뭐예요? 네이버 웹툰 보면 양산형, 그나무라 그 밥상인 영상들이 되게 많거든요. 영상이 아니지? 많아져, 그쵸? 근데 요런 제목이 많아. 요거 한번 읽어볼까? 자, 읽어볼게요. 시작.
저 세계 그지 새끼가 여기선 주인공.
그쵸? 이런 거 많잖아요. 그쵸? 저 세계 찐따가 여기서는 일진 뭐 이런 거 많잖아요. 이 작품은 마찬가지입니다. 어제 잘나고 그러는데 꼭 새벽에 질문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새벽에 갑자기 질문이 온 거예요. 친구가. 선생님, 이 작품에 왜 근대적 사상이 들어가 있죠? 그런데 보통 우리가 고전소설 생각하면 뭐예요? 다 영웅 아니면 다 귀한 사람들이 주인공이잖아요. 맞습니까? 근데 이 작품에서 뭐예요? 광문자전. 이 광문이라는 애는 얘가 바로 거지예요. 거지인데 어떻게 주인공이냐 이거야. 그러니까 근대적 사상이 들어있는 거죠. 그 직접 간접이 뭐예요? 직접 간접. 직접적으로 예를 들어서 욕을 한다면 야이 비라바라비비비비 그죠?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는 간접입니다. 뭐예요? 풍자를 간접으로 한다. 무슨 말일까? 양반은 안 나오거든요. 그냥 광문의 모습만 보여주면서 양반보다 낫지 않냐 이런 모습 보여주는 게 간접입니다. 이해되셨죠? 야이 뜨르떼끼야. 자, 이런 건 직접이잖아. 그쵸? 근데 내가 예은이 딱 보고 너 되게 예쁘다. 이건 직접적으로 까는 거야? 간접으로 까는 거야? 간접이죠. 이해되죠? 직접 간접 헷갈리시면 안 되고. 오케이. 자, 쪽으로 갑니다. 334쪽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제가 많이 아팠습니다. 한 3달간 아팠어요. 진짜. 나이가 있잖아. 이게 회춘하려고 그러는지. 근데 이제 사람이 역시 아플 때는 솔직히 그냥 내가 건강할 때는 그쵸. 뭐 말이나 그런 게 들어와도 그냥 흘러가잖아. 말이. 그쵸? 귀 한 귀로 들어왔다 한 귀로 흘러가는데 몸이 아프니까 조금이라도 나한테 좋은 말 해주는 사람 말은 확 잡히고, 그쵸? 조금이라도 신경 쓰게 하는 사람은 정말 짜증 나더라고요. 그쵸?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 그쵸? 우리가 잘 이겨내야 돼요. 사춘기 왔어 안 왔어?
지났죠.
지금이래요. 사춘기 왔어 안 왔어? 아직 안 왔대요. 사춘기 왔어 안 왔어? 지났대요. 아, 지금이래. 지났어 안 왔어?
온 것 같아요.
온 것 같아요. 지금 큰일 났어요. 온 것 같아요. 온 것 같으면 안 온 겁니다. 사춘기 따라보자. 사춘기는 내가 모른다.
사춘기는 내가 모른다.
10명한테 물어봤을 때 제 사춘기 왔나 하는데 본인은 모르는 게 사춘기예요. 갑자기 수업 시간 쾅 하면서 이씨, 이딴 수업 못 들어 막 이거 오징어야 막 이런 거. 그쵸? 이럴 때 있어 사실. 이럴 때 슬기롭게. 제가 이렇게 아팠을 때 3달간 아팠을 때 확 들어온 말이 친한 누나가 그런 걸 보내준 거야. 날이 밝기 전에 가장 어둡다. 힘내 하는데 힘이 나더라고. 돈 100원도 나한테 보낸 거 아니잖아. 그쵸? 말 한마디에 힘이 된다는 걸 좀 느낀 것 같아요. 지금 짝 한번 얼굴 보면서 자, 따라하자. 친구야 힘내.
친구야 힘내.
오케이. 요런 말 한마디에 정말로 파워가 됩니다. 자, 광문자전 갈래가 한문소설이에요. 뭐라고요? 한문소설.
한문소설.
우리 지금 중간고사 이후의 시험 범위 중에 한문으로 된 작품이 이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꼭 외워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누가 썼냐면 그 유명한 연암 박지원 선생님 썼어. 누가 썼다고요?
박지원.
우리 고3 기준으로 박지원은 고3까지 나오는 모든 작품 기준입니다. 박지원은 무조건 한문으로 씁니다. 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둘이 가위바위보 지면 안 좋은 거야. 가위바위보. 오케이, 졌어요. 너희 무수리들. 무수리들. 뭐 종, 노비 또는 뭐야 평민, 너희 양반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박지원인데요. 박지원은요, 양반들이 보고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는 거지 이 내용을 평민들이 봐서 양반이 부끄럽길 원치 않았던 사람이에요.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종년들 아니야. 종년 욕 아니에요. 옛날 종년이라고 했잖아. 예은이가 딱 이게 뭐시여? 그럼 이 광문자전 펼치고 아니 이 내용은 읽어 못 읽어?
못 읽어요.
왜? 한문이니까. 맞죠? 이해되죠? 근데 옆에 여기 해근 안씨 있잖아. 해근 안씨 딱 보고요. 아 맞아. 양반이라면 최소한 이 거지보다는 좀 올바르게 살아야지. 이런 교훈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박지원은 이 양반을 좀 계도하려는 의도지 막 이렇게 다 뒤섞여라 이런 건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해됐죠? 오케이, 계속 갑니다. 성격 여러분 읽어주세요. 시작.
풍자적, 비판적, 사실적.
이런 풍자라는 단어가 사실 다른 말로 했을 때 뭐냐? 아, 갑자기 치킨 먹고 싶다. 골개미. 뭐라고요?
골개미.
아, 풍자가 있다. 니꼬로 골개미라는 겁니다. 풍자가 들어가면 당연히 웃깁니다. 이해되셨죠? 선생님 풍자가 들어가면 왜 웃겨요? 그렇게 외우시면 돼요. 저 풍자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인데 풍자라면 재밌어 안 재밌어? 재밌어. 웃어 안 웃어? 그렇게 외우면 좀 쉽죠. 이해되시죠? 오케이, 갑니다. 제 배경 조선 후기의 종로의 저작거리요. 저작거리 뭘로 보면 되냐면 우리 학원에서 잘 봐. 공감 능력 기는 거야. 우리 학원에서 딱 나와서 오른쪽으로 쭉 가면 또 오른쪽으로 쭉 가면 쭉 간 다음에 오른쪽 딱 가 뭐가 있어? 하나 둘 셋. 망원?
역.
망원 시장이 있어. 어우 답답해 진짜. 대화가 안 통해요 그냥. 다시 아니 공감능력 길러봐. 우리 학원 나갔어. 오른쪽으로 쭉 가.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으로 쭉 가서 다시 오른쪽 가면 뭐가 있어? 진짜 망원시장 있잖아. 가기 전에 왼쪽에 뭐 있어? 왕가탕으로 있고 그죠? 아이고, 어제 먹어서 이제 좀 기억이 나네. 시점, 전지적 작가 시점입니다. 고전 소설은 다 뭐예요? 삼진 전지적 작가 시점 이해되시지? 오케이, 제자 한번 읽어줍시다. 시작. 비렁뱅이 광물의 삶이다. 주제, 신이 있는 광물의 삶과 진실된 인간형에 대한 예찬이다. 신의, 신의가 뭔지 알아봅시다. 예를 들어서 보세요. 예은이가 민수한테 사주라는 거야. 내일 떡볶이 사줄게. 근데 내일 연락했더니 연락도 안 받아. 카톡도 일십이야. 좋아 안 좋아? 안 좋죠. 그렇죠? 당시 양반들이 이렇게 신의가 없는 세상이었어요. 근데 여기서는 신이 있는 삶이 드러난다는 거죠. 특징을 한번 읽어줍시다. 시작.
당대 현실을 풍자하면서 새 시대의 바람직한 인간형을 제시함.
광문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일화를 제시해 광문의 인간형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광문이란 자는 거지였다. 일찍이 종로의 저작거리에서 빌어먹고 다녔는데 거자이들이 광문을 추다하여 패거리에 우두머리를 삼고 속을 지게 한 적이 있었다. 요까지 우리 오늘 준, 그죠? 전설의 볼펜, 이거 선물입니다. 전설의 당근 볼펜, 당근 볼펜으로 여기에서 주황색이 괜찮을 것 같아요. 주황색으로 문단을 한번 나눠봅시다. 1문단 한번 정리를 해보는 거예요. 1문단 1. 거지였다.
추대하였다. 그래서 뭐가 됐어? 거지 왕이 됐어요. 현재. 맞습니까? 자, 거지 우두머리가 됐어.
네.
그래서 소굴을 지키는 거야. 거장이 하는 일은 속을 아이고 지키기. 요까지가 일문단 맞습니까? 이해돼?
네.
하루는 날이 몹시 차고 눈이 내리는데 눈이 내렸다. 그럼 우리가 알 수가 있어. 뭐예요?
서울.
맞습니다. 아, 대단해요. 그쵸? 갑자기 오늘 눈이 내리지 않을 거 아니야. 그쵸? 이해되셔? 또 이런 애도 있어. 선생님, 봄에도 눈이 내린단 말이에요. 그럼 봄이라 써져 있었겠지. 아주 싹 터져 그냥 아주 그냥. 거자아이들이 다 함께 빌러 나가고 그중에 한 아이만이 병이 들어 따라가지 못했다. 조금 뒤 그 아이가 추위에 떨며 숨에 몰아쉬는데 그 소리가 몹시 처량하였다. 아, 지금 다 빌어 먹으러 나감. 근데 누구만 안 나갔어? 아이 1.
네.
왜? 병 때문에 못 나갔죠?
네.
플러스 여기서 누구야? 속을 지켜야 되잖아, 얘는. 그러니까 뭐야?
네.
총 2명이 지금 나가지 않았죠. 근데 아이가 계속 아픈 거예요. 맞습니까? 이 문단에?
네.
그랬더니 지금 뭐야? 병든 아이 먹이려고 지금 광문이 너무나 불쌍해서 몸소 나가 밥을 빌어왔다. 야, 여기서 1번이 나오죠. 1. 밥을 빌어 옴. 누가?
광문이.
주인공이. 그쵸? 왜 1이라고 썼냐? 지금 선행부터 딱 적는 거예요. 그쵸? 첫 번째 선행이 뭐예요? 얘가 너무 아파 보니까 밥 좀 빌려서 먹어야겠는데 안 그러면 죽겠어. 그래서 빌려간 거예요. 그냥 갔다 왔는데 어떻게 됐어? 죽었잖아요. 거자아이들을 돌아와서는 광문이 그 애를 죽였다고 의심해서 다 함께 광문을 두들겨 쫓아내니 광문이 밤에 엉벙엉 기어서 마을의 어느 집으로 들어가다가 그 집 개를 놀라게 하였다. 아, 그래서 여기서 뭐가 생기냐? 죽었다. 죽었다. 뭐가 돼요? 오해. 오해 받아서 어떻게 돼? 쫓겨남. 맞아요?
네.
쫓겨난 다음에 또 쭉 써볼게요. 어느 집. 어떻게 갔어? 엉금, 엉금.
기어.
기어서 갔다는 거예요. 뒤지게 쳐맞고, 그죠? 근데 개가 짖음.
네.
사건이 들어가, 짝, 뭐야. 머릿속으로 그려져야 됩니다. 따라합시다. 이미지즘.
이미지즘.
이미지즘. 이미지즘이 없다면 우리가 솔직히 그래요. 저보고 왜 결혼 못했냐고 그러는데 저 확고하거든요. 확고해요. 아니, 제가 좋은 건 아니에요. 제 이상이 확고하고요. 거기에 딱 맞지 않으면 95%안 된단 말이야. 그 사람들 많이 얘기하죠. 아이, 딱 맞는 사람이 어딨어. 빨리 결혼해. 그러니까 싸우지. 그죠? 그러니까 싸운 거 아니에요? 그죠? 뭐 물건 사러 갔을 때 어느 정도 마음에 들면 다 사요, 여러분? 아니잖아.
아니요.
물건 사는 것과 좀 비교해서 미안한데, 그죠? 내가 정말 마음에 드는 거 사잖아. 우리도 이미지 좀 그려보죠. 다시 자, 이 작품 한번 그려보는 거야. 아, 한 명 캐릭터 생성 누구야? 광문 설정, 그쵸? 근데 되기다 보니까 너희들은 뭐야? 나는 왕으로 우대 와. 그러다가 콜록콜록 애가 아파요. 나머지는 거지 빌려 나가고. 아씨, 애가 상태가 많이 안 좋네. 밥 빌려 가야지. 성공! 밥을 빌려왔어. 먹여야지. 사망. 얘 어떻게 됐어? 근데 돌아왔어.
그랬더니 뭐야? 이 새끼 혼자 밥 처먹고 씨발 애를 죽였네? 우다다다다 두들겨 맞았어. 엉금 멍금 멍멍해야 돼. 엉금 엉금 엉금. 지금 어느 집에 갔는데 멍멍까지를 우리가 눈으로 그려줬다고. 눈을 그려줬으면 예은이한테 한번 물어봐야지. 내 옷은 좋아 안 좋아?
안 좋아요.
안 좋죠. 그쵸? 누더기 입고 있을 거 아니야. 거지 왕이니까. 그쵸? 이해되죠? 그 상태로 간 거야. 됐어. 갑니다. 그랬더니 집주인이 광문을 잡아서 꽁꽁 묶으니 광문이 외치며 하는 말이 나는 날 죽이려는 사람들을 피해서 온 것이 도둑자로 온 것이 아닙니다. 영님 믿지 못하신다면 내일 아침에 저자나가 알아보십시오 하는데 말이 몹시 순박함으로 자르세요. 자, 그래서 묶임. 그 다음에 뭐가 나오냐? 변명을 해요. 근데 변명을 들어봤더니 순박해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 풀어줍니다. 순박해. 집주인 내심 광문이 도적이 아닌 것을 알고서 새벽에 풀어주었다. 광문이 고맙다는 인사라고 떨어진 거적을 달라 해서 이 집에서 뭐를 하냐? 그래서 여기 2로 갈게요. 2. 이 집에서 뭐를 빌렸죠?
거저.
거적 득템. 당시 시대상은 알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일제강점기 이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거적으로 덮었어요. 알겠습니까? 이해돼? 자, 그래서 거적을 빌린 거예요. 집주인이 끝내 몹시 이상하게 여겨 그 뒤를 밟아 멀찍이서 바라보니 왜 이상하게 여겼겠어? 이미지 좀 알 수가 있죠. 거지가 밥 빌는 거지는 있는데 아유 거적 하나만 주십시오 이런 거지는 없잖아 사실. 그죠? 그러니까 상당히 이상하게 생각해서 한번 따라가 보는 거예요. 갔더니 거지아이들이 시체를 하나 끌고 수표고와 그 시체를 다리 밑으로 던져버리는데 자, 여기서 뭐가 일어나냐? 대조가 일어나요. 어떤 대조? 아이들이 시체를요 뭐 했어요?
물에 던져.
유기예요. 어디? 강에 유기 던져버린 거 아니야 씨부랄.
강에다.
그죠?
네.
근데 광문이 다리 속에 숨었다가 떨어진 거적으로 그 시체를 싸서 가만히 짊어지고 가 서쪽에 공동묘지에다 묶어서 울다가 중얼거리다가 하는 것이었다. 아, 잘라서 광문은요 얘를 어디 묻었어?
공동묘지.
공동묘지에 묻음. 자, 우리가 아이가 한번 돼보자고. 죽은 아이가 돼보자고요. 자, 천사가 돼서 바라보고 있는 거야, 하늘에서. 나를 던진, 강으로 던진 애도 좋겠냐? 아니면 날 탁탁 싸서 그래도 싸가지고 공동묘지에 묻어주는 애가 좋겠냐?
광문.
이해되셨죠? 그럼 벌써 몇 번째가 된 거야? 또 두 번째 선행을 했죠. 다시 첫 번째 선행으로 돌아가 봅시다. 뭐였어요? 노란색으로 쳐놔야지.
밥비비러 밥을
밥을 빌어 왔잖아. 두 번째는 아, 공동묘지에 묻어줬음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이해되면 이해돼? 오케이, 좋습니다.
네.
계속 이해 집주인이 광문을 붙들고 사일 물으니 광문이 그제야 그 전에 한 일과 어제 그렇게 된 상을 낱낱이 고했다. 집주인 대신 광문을 의롭게 여겨 데리고 집에 돌아오고 주며 후히 대화했다. 그럼 마침내 광문은 약국을 운영하는 어느 부자에게 청구하여 고용인으로 삼게 하였다. 아, 그래서 약국으로 결론이 약국 직원으로 취직을 하게 됐죠. 이 약국의 주인은 뭐야? 어느 부자입니다. 오케이. 자, 뒤에 갑니다. 이제 결말. 어유, 조심해 주세요. 저 밑에 좀 조심. 자, 다음 갑니다. 집중력을 흐트러치지 마세요. 집중력을 흐트러치지 마세요. 실수 하나 하는 사람 똑같이 한다니까요. 지금 많이 하고 있는 거 알죠? 그쵸? 몇 번 했죠? 그전에도. 그러니까 내가 틀리는 문제에서만 틀리고 내 버릇은 쉽게 고쳐지지 않습니다. 그럴 때 누가 지적해 주는 거예요? 친구 얼굴 바라봅시다. 바로 친구예요. 친구만 보면 그 수준을 알아요. 비슷한 친한 친구끼리 있잖아요. 성적 비슷하다니까요. 그러면 봐봐. 내가 계속 안 좋은데 안 좋은 친구들과 같이 다닐 것인지 아니면 친구 관계에서도 정리할 건 정리할 것인지는 본인이 못한다니까요. 그럼 누가 알 수 있어요? 본인이 못하니까 누가 알 수 있어? 너. 일단 나는 아니야. 그쵸? 나를 제외해보면 알죠. 선생님이 하거나 제가 하거나 강사가 하거나 등등등 엄마가 하거나 등등등. 그쵸? 좋은 친구들 많이 사귀기 바랍니다. 오늘 학교에서 딱 오는데 혜근이한테 아, 혜근아 어디가? 한 대표. 이러면 어떻게 할 거야? 혜근이 연기 한번 해봅시다. 아, 혜근아 어디가? 한 대표. 그럼 뭐라 그럴 거야?
무시해요.
무시, 무시, 친구를 무시했어. 어머 세상에, 그러면 안 되는데. 어디가? 뭐라 그럴 거야? 이러면 다 두 번 다시 말 안 건다니까요. 서로 그렇게 무시하지 말고, 친구야 담배 피는 일은 옳지 않은 짓이야. 나는 학원에 가는 중인데 꼭 끊길 바래. 그러고 오세요. 그건 너 무서워서라도 두 번 다시 말 안 걸어요. 그때 반응은 이럴 수도 있겠죠. 웃기고 자빠졌네 이럴 수도 있지만 걔도 인간이라면, 뭐라면? 인간이라면 계속 곰씹어 볼 거예요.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거 알죠? 제가 화내는 포인트 아시죠? 똑같은 실수를 자꾸 반복할 때 화를 내는 거지 처음 실수할 때 화내지 않아요. 지각 비율이요? 20년간 제가 지도를 해보잖아요. 지각 하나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해요. 그러면 어디 나오는 거예요? 수능 볼 때 TV에 나오는 거죠. 그쵸? 경찰 오토바이 뒤에 하고, 그죠? 많이 고치라고 그 펜을 준 거지? 펜. 색깔 여러 개로 이용해야 돼. 기역니은 디귿 당연히 동그라미 쳐야 되고, 이해돼? 문단도 당연히 지금 나눠져 있겠죠? 1문단만 나눠놓는 바보는 없으리라 봅니다. 제 제자 중에. 오케이, 좋습니다. 자, 온라인 친구들 깜짝 놀랐어요. 지금 화면이 돌아가고. 오케이, 좋습니다. 계속 갑니다. 자, 여기서 약국 직원으로 취직했고, 이제 결말을 읽어보겠습니다. 광문이 길을 가다가 싸운 사람을 만나면, 그러면 앞에 중략 부분이 좀 돼 있어요. 그죠? 중략 부분이 돼 있어.
네.
그도 역시 옷을 홀랑 벗고 싸움 바다에 뛰어들어 뭐라고 시부렁대면서 땅에 금을 그어 마치 누가 바르고 누가 틀리다는 것을 판정하려고 하는 듯한 신용란이 온 저자 사람들이 다 웃어대고 싸우던 자도 웃음이 터져 어느새 싸움을 풀고 가버렸다. 자, 또 좋은 일이 3번이 드러납니다. 3번. 싸움을 말리는데 어떻게 말렸어? 하나, 둘, 셋.
뛰어들어서.
옷을 벗고요. 뛰어든 거는 아무 중요하지도 않습니다. 사실 옷을 벗고 했다는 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이 당시 옷을 벗었다, 유교국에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이고 망측해 이랬을 거 아니야. 우리가 그냥 지금 이미지를 들어봐도 그렇게 몸이 왕자 있고 좋은 사람이겠어? 별로겠어? 별로일 것 같아요, 느낌이. 그죠? 근데 벗고 갔으니까 어떻게 지금 되는지 봐봐. 뭐라고 시부렁대면서 땅에 금을 그은 마치 누가 바르고 누가 틀리단 걸 판정이나 하는 듯이 시중을 하니 온 저자 사람들이 다 웃어대고 싸우던 자들도 웃음이 터져 어느새 싸움을 풀고 가버렸다. 아, 싸움을 그래서 말렸다가 3번이 되면서 얘가 또 긍정적인 일을 세 번째 했네요. 다음, 광문 나이 많이 넘어서도 머리를 닦고 다녔다. 남들이 장가가라고 권하며 하는 말이 머리를 닦고 다녔대요. 이건 뭐냐? 자, 또 있는 이벤트. 머리가, 아, 머리를로 해야 되는, 머리를 못 올림. 선생님처럼 미혼이라는 거죠. 내가 지금 조선시대 사람이라면 머리를 못 올렸죠. 지금 머리 계속 닦고 다닌 거죠. 결혼 못하면. 그죠? 자, 그래서 닦고 다녔더니 남들이 장가가라고 하는 말이, 아니 잘생긴 얼굴 누구나 좋아하는데 그러나 사내만 그런 게 아니고 여자애도 잘생긴 사람 좋아할 텐데 그러기에 난 본래 못생겨서 아예 용모를 꾸밀 생각하지 않는다 라고 하였다. 여기서도 지금 남녀평등이거든요. 그래서 4번 남녀 평등으로 근대적 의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사실 요것도 근대적 의식을 보여주는 건데, 근대적 의식을 써라 하면 어지간하면 이 대사를 쓰시는 게 좋다는 거죠. 그죠? 당시에는 남자 여자가 얼굴 보고 결혼했어. 그냥 부모끼리 정작 결혼했어. 부모끼리 정작 결혼했거든요.
전략결혼.
얼굴 못 봤다고요. 근데 여기서 뭐예요? 여자가 못생긴 얼굴 좋아할 리가 없는데 나같이 못생긴 사람을 좋아하겠냐. 그래서 내가 결혼을 안 한다. 누구한테 뭐 소개도 안 받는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남들이 집을 가져라고 하면 나는 부모도 형제도 처자도 없는데 혈혈단신이라고 하죠. 집을 가져 무엇하리. 더구나 나는 아침에 소리 높여 노래 부르고 저제 들어왔다가 저물면 부귀한 집 문간에 자는 게 보통인데 서울 하나 집 호수가 자그마치 8만 호다. 내가 날마다 자리를 바꾼다 해도 내 평생에는 다 못 자게 된다 하였다. 아주 자유로운 삶을 추구하고 있고, 5번 욕심이 없고 자유로운 삶. 자, 기억력이 얼마나 좋나 볼게요. 얘가 그러면 매일 돌아가면서 다른 집에서 잔대요. 그 집이 몇 개가 있대? 하나, 둘, 셋. 8만 개. 다시 보면 안 된다니까요. 8만 개 아니에요. 맞나 틀리나 봐봐. 맞아, 틀려.
맞아요.
맞잖아요. 봐봐. 이게 단점이란 거예요. 제가 뭔가 따라할 때 안 따라하거나 제가 들을 때 지금 밑줄 쳐서 안 갔기 때문에 8만 호 숫자 하나 나온 것도 기억을 못하는 거지. 여러분 머리가 그렇게 나쁘진 않다고요. 계속 그림이 그려져야 돼. 그러니까 8만 호를 나는 돌고 돌아 잔다. 당시 시대상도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 아이고, 한 푼 줍죠. 아이고, 잘 데가 없는데 하루만 재워줍죠. 그러면 조금만 돼서 재워줬어, 옛날에는. 지금 재워줄 거야, 예은이? 거기 가서 하루만 재워줍죠. 그러면 안 재워줄 거잖아, 그죠? 시대상도 알 수가 있는 거죠. 다음 계속 갑니다. 서울 안의 명기들이 아무리 곱고 아름다워도 광문이 성원해주지 않으면 그 값이 한 푼 어째 못 나간다. 예전에 궁중에 우리마 각전의 별관 부마도위 청지기들이 옷소매를 늘어뜨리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단어 뜻입니다. 뭐라고요?
단어들.
단어 뜻. 단어 뜻 한번 읽고 가죠. 원래는 안 중요한데 학교에서는 매우 중요하게 치죠. 단어 뜻 여기서 나오는 거 다 읽어볼게요. 우리마 오른쪽에 있습니다. 뭐예요? 궁궐의 호위를 맡은 친위부대 중 하나인 우리마의 소속의 군인이다. 그 다음에 부마도위. 부마도위가 뭐래요? 하나 둘 셋. 임금의 사위에게 주는 임금의 사위네.
임금의 사위에게 주는
그러면 그지? 그리고 청지기들이 옷소매를 늘어뜨리고 운심의 집을 찾아간 적이 있다. 잘 봐야 돼. 부마도위가 간 게 아니고 뭐요? 부마도위의 청지기들이 간 겁니다.
청지기들.
청지기. 양반의 자비를 맡아본 사람들이 자 갔더니 운심은 유명한 기생인데 대청에서 술자리를 벌이고 거문고 타면서 운심 뭐 더러 춤을 추라 재촉해도 운심을 일부러 늦장 부리며 선뜻 추지 않았다. 자, 에피소드가 나오는데 6이라고 칠게요. 이것도 왜냐면 얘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는 자료로 평가되니까. 운심이라고 아주 도도한 기생이 있어요. 그래서 어떠냐? 양반이요. 야, 너 춤춰봐라 해도 얘는 춤을 안 춥니다. 지 기분이 더러우면 왜? 거만하게 술 먹다가 아 오늘 뭐 내가 뭐 이렇게 비싼 술 먹는데 춤 한번 춰보자 그러면 흥? 이런단 말이야. 지금 그 상황이야. 지금 춤 안 춰. 광문이 밤에 그 집에 가서 대청 안에 어슬렁거리다가 마침내 자리로 들어가 스스로 제일 높은 자리에 앉았어요. 지금으로 따지면 또라이죠. 그쵸? 광문이 비록 해진 옷을 입었으나 행동에는 조금도 거리낌이 없이 의기양양하였다. 눈가는 짓무르고 눈곱 끼었고 취한 척 구역질해대고 헝클어진 머리를 북상 뚫은 채였다. 온 좌상이 실색해 광문에게 눈치채 쫓아내려고 했다. 광문이 갑자기 더욱 앞으로 나아가 무릎을 치며 곡조에 맞춰 높으나 낮으나 콧노래를 부르자 운심이 곧바로 일어나 옷을 바꿔 입고 광문을 위하여 칼춤을 한바탕 추었다. 아, 희한한 게 광문은 춤을 췄어요? 노래를 했어요? 둘 다 했어요?
둘 다요.
노래를 했습니다. 어떻게 읽고 계신 거예요? 운심은 춤을 췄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광문이가 뭐 하는지만 읽어주세요. 광문이 더욱 시작.
광문이 더욱 앞으로 나아가 무릎을 치며 곡조에 맞추어 높으나 콧노래를 부르자.
그래, 너희 말도 맞다. 무릎은 쳤으니까 이걸 춤이라고 따진다면 그게 아니고 이제 박자 맞춘 거죠, 사실. 그치? 그랬더니 얘가 무슨 춤을 춰요? 춤 중에 우매무시라 칼춤을 췄습니다.
칼춤.
오케이. 자, 그리하여 온 좌상이 모두 즐겁게 놀았을 뿐만 아니라 광문과 친구가 맺어져서 헤어졌다. 그래서 요거의 결과로 모두 즐거움.
2번 친구관계 교우를 맺었죠. 어떻게 보면 아까 싸움 상황과 비슷하죠. 싸움 상황에서도 대단히 심각한 상황이잖아요. 근데 뭐야, 즐겁게 사람들이 낄낄대면서 싸움 다 잊고 아유 그래서 걔 왜 옷을 왜 벗은 거야 그 몸에 하면서 웃으면서 갔을 거 아니야. 맞죠? 지금 이것도 어떻게 보면 뭐야, 심각한 상황이에요. 비싼 술 먹고 뭐야 이거 그냥 가만히 놔둬서 요년이 아주 기생주제 씨 내가 돈 얼마 쓰고 있는데 감히 그래 철석하고 싸움 날 수도 있다고. 근데 그 상황이 뭐예요? 아주 해피하게 마무리되게 만든 사람이죠. 이해되셨죠? 그러면서 지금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게 당대 현실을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당대 현실 왜? 왜? 당대 현실은 뭐예요? 얘랑 반대라고요. 나 뭐 첫 번째부터 볼까요? 남을 위해 밥 안 빌어와요. 지 먹으려 밀려오는 거. 됐어? 이걸로 봐도 2번은 뭐야? 대조. 버려버리네? 버려버리네? 그치? 그리고 3번 뭐야? 3번. 싸움. 싸움 안 말린다고 구경이나 하고 있지. 그죠? 구경 중에 제일 큰 구경 뭐야? 아니에요. 불구경이에요. 그 다음 싸움 구경. 그 다음에 오케이. 그 다음 뭐야? 남녀 평등하지 않았던 시절. 그치? 그 다음에 뭐야? 욕심. 사람들이 지금과 똑같았나봐. 그 사람 집 있어야지. 막 집을 막 사들였나봐요. 그 6번 전 뭐예요? 전 돈 있다고 뭐야 사람 깔보면서 돈 냈으니까 좀 줘봐. 지금 이러고 있으면 기분 좋아 안 좋아? 여러분이 돈 냈으니까 수업 열심히 지도해요. 이러면 나 기분 좋아 안 좋아? 안 좋잖아 당연히. 그쵸? 이해되죠? 그냥 그런 시대상을 보여줄 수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교과서 발문탐구 한번 읽어볼게요. 작품 속 인물의 삶과 태도를 이해하고 평가해보자. 이 작품의 주인공 박문은 여러분 읽어주세요. 시작.
못생긴 사람이지만 착하고 신의가 있다. 또한 남의 싸움을 익살스럽게 중재하는 재치가 있고 남녀평등 의식을 가지고 있으며 사람들 보는 안목이 있으며 분수를 지키고 자유롭게 살길 바라는 인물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당대 양반들은요, 중재하는 재치가 없고 남녀평등 의식도 없고 사람 보는 안목도 없고 분수 지키며 살지도 않는다는 걸 보여준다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이 당시 양반들의 모습을 보면 엄청나게 화려하게 꾸며 다닙니다. 그거 알죠? 야 진짜 부자 이재용 막 회장 등등등 보면 옷 어떻게 입고 다녀요? 옷 위아래로 다 깔아서 명품이에요? 아닙니다. 수수하게 다녀요. 저처럼 없는 것들이 꼭 이러고 다닌단 말이야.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이런 시대상을 풍자한 대표 소설로 평가가 됩니다. 따라해볼까요? 양반아!
양반아!
정신 좀 차리자!
정신 좀 차리자.
그럼 박지원도 양반이야 평민이야?
양반.
양반이란 거죠. 이해되셨죠? 학생들아! 자, 친구 얼굴 보세요. 친구야!
친구야.
정신 차리자!
정신 차리자.
나부터 차릴게.
나부터 차릴게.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오케이, 좋습니다. 5번까지 문제 바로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따 봐요.